아, 거기 왔어? 어떤 새끼야? 나보다 잘생겼어? <laughs> 지나가다가 내 생각나면 날 찾아올 것 같은 별로네 뭐. 당신은 그 말이 생각 떨어져. 옛날에 내 거야. 자꾸 때린다. 들려오는 선물은 아직도 자는데 남겨진 추억으로 살고 있다는데 내 곁에 누가 있기에 못 찾아가요. 미안해요. 당신이 정말 행복해야 해요. 그놈 만나서 행복해야 돼. 잘해줘 새끼야. 너 발로 차면 죽여버릴 거야. 그래도 좋댄다 씨발. 오다 가다가 내 생각나면 날 찾아올 것 같은 당신이 그 말이 생각이 난다. 내 가슴을 자꾸 때린다. 들려오는 선물은 아직도 자는데 남겨진 추억으로 살고 있다는데 이제 나를 잊어요. 잊어야 해. 그래줘요. 당신이 정말 그래야만 해요. 아이고, 막 가슴이 막 구멍이 나는 것 같아 이 노래 하면요. 그죠? 예, 옛날에 인생 생각하면 떠나간 그년을 생각하면 아우 진짜 막 가슴이 미어지고 구멍 나는 것 같아. 구멍 난 가슴 하나 해드릴게. 괜찮죠? 싫어? 좋아? 응, 알았어. 구멍 난 가슴 가자.
나의 적신 내 입술 위로 독한 위스키 한 잔 더 하고 시간 갈수록 멀어져가면 그님이 날 떠나 미치도록 사랑했던 그 사람이여, 내 맘속에 같이 살던 그 사람이여, 당신 떠나 당신 떠나 구멍난 내 가슴 너무 아파요. 죽을 것만 같아 기도합니다. 아픔을 이 아픔을 가져가라고. 아파도 아파도 너무 아파요. 구멍난 내 가슴이. 짠짠짠짠짠짜자자자자자잔 짠짜자잔 짜지자자잔 자지자지자지자지잔. 달콤하게 적신 내 입술 위로 독한 위스키를 한 잔 더 하고 시간 갈수록 멀어져가면 그님이 날 떠나네. 동아 미치도록 사랑했던 그 사람이요, 내 맘속에 같이 살던 그 사람이요, 당신 떠나 당신 떠나 구멍난 내 가슴 너무 아파요. 죽을 것만 같아 기도합니다. 아픔을 이 아픔을 가져가라고. 아파도 아파도 너무 아파요. 구멍난 내 가슴이 미치도록 사랑 그 사람이 내 맘속에 같이 살던 그 사람이요, 당신 떠나 당신 떠나 구멍난 내 가슴 너무 아파요. 죽을 것만 같아 기도합니다. 아픔을 이 아픔을 가져가라고. 아파도 아파도 너무 아파요. 구멍난 내 가슴이, 구멍난 내 가슴이. 예, 무단방치 차량 벤츠. 예, 벤츠가 무단방치를 했네요. 기름이 떨어졌는가? <laughs> 3899님, 예, 차 좀 빼주세요. 공장에 있는 차 좀 빼달랍니다. 예, 자, 벤츠 3899, 예, 차 좀 빼달랍니다. 예, 전말할 때 빼주세요. 예, 벤츠고 나발이고 그냥, 예, 아, 비싼 거 타고 다니면 아무데나 세우면 안 됩니다. 예, 빼주세요. 자, 이번에는, 예, 난 아무리 봐도 이 구멍난 가슴 부르고 나면 그 새끼가 나쁜 새끼 같아요. 이게 나쁜 남자 한번 불러드릴게요. 됐어요? 예, 나쁜 남자. 난 나쁜 남자야. 난 좋은 남자 아니야, 진짜. 예, 난 여자 알기도 우습게 알아버려요. 진짜. 예, 우리 아버지한테 잘 배워서 그래요. 여자는 3일에 한 번씩 두들겨 패야 된다고. 북어하고 여자는 패야 말을 잘 듣는다고. <laughs> 그렇게 배웠어요. <laughs> 우리 엄마 맨날 맞았잖아. <laughs> 자, 나쁜 남자, 나쁜 새끼 갑니다. 예. 아유, 참 씨발 사람 없는데 흘리니까 진짜 어우 열받아. 욕만 나온다. 18, 19, 20, 21, 그 다음에 22. 자, 노래하실 분들은 언제든지, 예, 전화주세요. 010-6329-0237입니다. 항상 대기하고 있겠습니다. 뭔 뜻인지 알지? 내 전화번호야, 바보들아. 여기가 끝인가 봐요. 추억이 남았는데 당신과 나 사랑한 건 하늘도 땅도 알아요. 당신 다시 한번 안고 싶지만 한 번 더 안아달라 긴 눈으로 말하지만 더 이상은 아니란 걸 당신도 나도 알잖아. 그 마음을 가진 이 정없는 달봉이. 아, 가려워. 가려워서 그래 누나. 예, 여기 계시는 분들도 가려우면 긁어요. 예, 지꺼 지가 긁는데 아무도 뭐라고 할 사람 없어요.
이것이 정인가 봐요. 가슴이 몰아치는데 당신과 나 어쩌자고 그 약속 잊었던가요. 손심아 이리와. 당신 다시 한번 안고 싶지만 한 번만 안아달라 그리도록 말하지만 더 이상이 아니란 걸 당신도 나도 알잖아. 그 눈물 마르거든 이 저 나쁜 이 남자 뜨거운 그 눈물 마르거든 이 저 나쁜 이 남자 이 저 나쁜 이 남자. 에이 씨발 박수 소리도 없고 참, 아우 참 갈세 받고서 안에 파주 와가지고 아우 누나들 박수 한번 쳐주면 좋겠다. 예. 그냥 못 불러더라도 무슨 가수도 아니고 이 정도면 또, 아 그래요? 그러면 예, 천년을 빌려준다면 한 곡 더 할까요? 예. 근데 나 그 노래 그 내용이 좀 이상하더라고. 만약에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쓰겠소 하는 노래 있잖아요. 예, 예, 그 아세요? 그 노래는 진짜 솔직히 내가 부르긴 부르는데 인간적으로 그 새끼 그 순 거짓말이에요. 박진성이 그 새끼. 예? 아유 세상에. 만약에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당신을 위해서 쓰겠어? 미쳤어 내가 다 쓰게? 예? 한 100년은 쓴다 내가 진짜 인간적으로 천년 빌려주면 씨발 나머지는 딴 년한테 써야지 내가 미쳤다고 그년한테 다 써요. 그래? 예. 자, 나쁜 남자에 이어서 천년을 빌려준다면, 예, 하늘이 내게 만약 천년을 빌려준다면 100년은 당신한테 쓰고 나머지 900년은 다른 년을 위해 쓰겠어 하는 노래 <laughs> 가겠습니다. 예, 저 새끼는요, 예, 990년은 딴 년한테 쓰고 10년만 지 마누라한테 쓸 새끼. 저 새끼 나쁜 새끼, 저 새끼. 예, 지 마누라 옆 팔아갖고 오락실에 가서 돈 다 집어넣는 새끼, 저 새끼. 아, 리듬은 좋다. 당신을 사랑하고 정말 정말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라 당신을 위해 무엇이든 다 해주고 싶어. 만약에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. 좋다. 자, 이제 우리 누나들 추운데 고생하니까 내가 이제 누나들 해달래던 각시리 타령도 한번 해드릴게. 물 좀 주라. 당신을 사랑하고 너무너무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라면 당신을 위해 원하는 걸 다 해주고 싶어. 어느 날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.
만약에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. 아, 오늘 그래도 누나들이 박수 쳐주니까 한 보람이 생긴다 진짜. 아, 참 저 누나들은 집에 가면 사랑받겠다.